안녕하세요. 이충권입니다. 여러분, 6월 18일 날 지방직 시험 치죠. 그래서 제가 작년에 친 시험지를 어떻게 푸는지, 내가 수험생이라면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문제에 따라서 여러분이 더 빨리 풀 수 있는 것도 있고 잘 아는 거, 그리고 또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빨리 패스해야 돼. 그거 멈춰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시험지를 딱 나눠주잖아요. 한 100분 주죠. 그러면 일단은 뭐 국사 같은 걸 먼저 풀어버리고, 근데 국어 문제 풀다가 1번, 2번, 3번째 딱 막혀가지고 학생들 멘붕이 문제가 좀 잘못된 거죠. 멘붕이 온 게 있는데 그래서 다른 시험도 다 망치는 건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시험은 일단 모르는 거 패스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단어를 뭐 금방 쉬우니까 먼저 풀겠죠. 그리고 이 문제풀이를 하는 걸 다 끝나고 나서 후반부에 시험장에 가기 전에, 지금 시험이 한 4일 정도 남았죠. 오늘 포함해서 5일 남았고 한 4일 정도 남았는데 시험장에 가기 전에 뭘 해야 되는지, 뭘 공부를 해야 되는지 2, 3일 정도 남았을 때 그걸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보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어휘 문제부터 먼저 빨리 푼다면은 일단 gratification 이 단어만 보면 되죠. 만족이니까 요거 1번이 답이죠. 고르고요. 해석할 이유가 없죠. 두 번째는 이렇게 빈칸 뚫어놓은 문제들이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처럼 이렇게 이어 동사들이 4번처럼 이렇게 이어 동사들이 나오거든요. 이어 동사 두 개가 되는 거. 그래서 이것도 꾸준히 외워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 카페에도 있으니까 어떻게 그걸 참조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globalization, 세계화는 더 많은 나라들로 하여금 그들의 시장을 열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상품과 서비스를 거래하게 허용한다. 자유롭게. 그리고 낮은 비용으로 더 높은 효율성이겠죠. efficiency. 이건 멸종이란 뜻이고 depression은 우울함이란 뜻이고 caution은 주의란 뜻인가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뭐 그냥 해석하면 그냥 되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3번 같은 경우도 좀 길게 보이죠. 다 해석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일단은 자, we are familiar. 우리는 익숙합니다. 번아웃이란 말은 극도의 피로죠. 극도의 피로의 비용에 익숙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나 motivation, 어떤 동기나 생산성이나 참여나 헌신, 이 모든 것이 take a hit이라면 일격을 당하는 거죠. 한 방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방 먹어요. 어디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집에서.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피로를 겪는 것에 대한 마이너스 개념이죠. 문제점. 그러면 빈칸 그리고 빈칸이 많은 것은 상당히 직관적이다 돼 있잖아요. 뒤에 읽어보면 규칙적으로 플러그를 빼라. 그리고 줄여라. 불필요한 모임을 줄여라. 이거 뭐예요? 이 극도의 피로를 해결하는 해결책이잖아. 그럼 fixes 해결책이죠. 데미지란 말은 피해고, prize는 상이고, complication은 복잡한 문제, 이런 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 딱 넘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건 이어 동사죠.
Fell on이란 단어는 이게 공격하는 거죠. 그러니까 덤벼든다는 뜻이고 call for는 요구하다고 pick up은 차에 태우다라는 뜻이죠. 차에 태워주다. turn down은 거절하다라는 뜻이니까 해석해봐야 돼요. 정부는 지금 방법을 찾고 있죠. 뭐하는 월급쟁이들을 진정시켜줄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증가된 세금 부담에 대해서 뭐부터 나오는 새로운 세금 정산 시스템으로부터 일어나는 그 세금 부담에 대해서 이 월급쟁이들을 진정시키는 방법을 찾아요. 그죠? 그가 만나는 동안에 대통령 보좌관들과 지난 월요일에 대통령은 참석한 사람들에게 뭐 했겠죠? 자, to open 하라고. 그 동사 목적어 to 동사죠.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열라고 요구했겠죠. 요구했죠. 뭐 덤벼들었겠어요? 차에 태웠겠어요? 거절했겠어요? 말이 안 되죠. 2번이죠. 자, 이것도 보세요. Apprehend는 잡다, 체포하다 뜻이니까 grasp이죠. 단어만 이해하면 그냥 넘어가면 되죠. 자, 문법 문제를 풀 때는 이 문법 문제가 항상 100% 나오는 게 태와 수일치예요. 그러니까 매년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는 게 태와 수동태 수일치고요. 올해는 관계사, 분사, 가정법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년에 올해 반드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나 끝에 끝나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늦다. 자, 영어로 잘못 옮긴 거. 소설은 읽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읽기가 어렵다. 맞죠? 형용사 to부정사니까. 그의 소설은 읽기가 어렵다. 맞죠? 설득해봤자 소용없다. It is no use ing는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니까 학생들을 설득하려고 노력해봤자 소용없다. 당연히 맞고 it is no use ing. 그러니까 페인트가 칠하는 게 칠해지니까 수동태죠. 태 나오죠. 5년마다 이것도 맞죠. 지우고 가족 출근할 때 한 가족이 위층에 이사 오는 걸 보았다. As I went out for work 출근할 때 I saw 나 보았다. 이사하는 거죠. 이사하는 거. moved가 아니고 moving이나 move겠죠. 이건 그냥 내가 할 수 없이 쓰는 거고 시험 칠 때 이거 쓸 일 없죠. 답이고. 7번. 자, 이것도 잘못 옮긴 겁니다. 이거 한글 해석 뭐, 이거 못하면 보고 읽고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바로 하세요. 경찰 당국은 had 목적어 pp죠. 뭐뭇을 뭐뭐 되게 하다. 그 여성을 체포되게 했죠. 공격한 것에 대해서 그냥 이웃을 됐죠. 자, don't let me distracted by the noise you make. 그러니까 당신이 만드는 소음에 의해서 내 주의가 분산되게 하지 마라. 틀렸죠. 이 답이죠. Let 목적어 pp구문 그냥 쓰면 안 된다 그랬죠. 뭐라 했어요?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be pp 나온다고 내가 작년에 설명 주구장창 했잖아요. be 빠지면 절대 안 된다고. be 빠졌지. 답이잖아. Let 목적어 동사원형 맞고요. Had 목적어 동사원형 맞잖아요. 사역동사. Ask 목적어 to 동사 다 맞죠. 자, 정답은 2번이고요. 자, 어법상 옳은 것은 내가 혼자 풀면 이거 훨씬 빨리 풉니다. 지금 설명하면서 푸는 겁니다. 자, 나의 다정한 딸이 갑자기 Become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되겠죠. 갑자기 예측할 수 없게 되었다. 이 틀렸죠. 아, 옳은 거 고르시오. 자, 그녀는 시도했죠. 새로운 방법을. 그리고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had different results, 다른 결과를 가져왔죠. 맞죠? 이 답이죠. 과거 동사 and 과거 동사 서로 평행 구조 다 맞고 다 맞죠. 이거 틀린 거 보세요. upon ing, ing 하자마자 on ing, upon ing, ing 하자마자잖아. 틀렸잖아. 요거 틀렸고 이거는 자, enough는 형용사 뒤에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 푸는데 몇 번 걸리죠. 제목. 이제 제목입니다. 제목 문제는 중심 내용 찾기, 그러니까 첫 문장 제일 중요합니다. 첫 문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혹시 첫 문장이 이해 못하면 두 번째 문장까지 가고 제일 마지막 문장을 첫 문장 딱 읽고 나서 제일 마지막 문장으로 갔을 때 여기에서 이것과 마찬가지로 상위 개념을 이야기하면 읽고 답 찍으면 되고 같은 방향을 이야기하거나 하위 개념이 나오면 이거 보고 답 찍으면 돼요. 상위 개념이란 말은 여기에 과일이 나오잖아요. 과일이면 여기는 여기에도 같은 과일이 나와야지 상위 개념이지 여기 과일 나오는데 사과, 귤, 배가 나오면 이건 하위 개념이잖아. 방향만 같으면 돼. 봐요. 정의죠, 정의. question 동사 묘사하다. 디지털 전환이죠. 디지털 전환을 전환이라는 정의는 디지털 전환을 묘사한다. 뭐로서 묘사하나? 분석적인 전략으로서 묘사한다. 그 분석적인 전략은 가능하게 한다. 우리가 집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디지털화의 역할에 집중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사회적 현실 안에서죠. 그러면 중요한 게 디지털 전환이고 사회적 현실 안에서 디지털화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자, 후반부에 가보니까 여기에 소셜 미디어는 상징한다. 디지털화를 사회관계에서 대충 나왔죠. 답이. 답은 요거죠. 요거 사회적 현실의 맥락 속에서 디지털화죠. 이거 보세요. SNS에서 자기 아이디를 다시 만드는 거 말이 안 되죠. 언어적 전환 대 디지털 전환 말이 안 되고요. 자, 디지털 시대에 정보를 공유하는 방법 다 말이 안 돼요. 이거 읽을 필요 없죠. 이게 바로 답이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거 순서 문제 나오면 학생들이 당황하는데 내가 푸는 거 한번 잘 보세요. 요건 좀 이따 읽어보고 this 다음에 이란 태양열 협동조합이거든요. 그러면 앞에 solar cooperative가 나와야 돼요. 이거 기억 설명 맨날 했잖아. this나 these나 that이나 those나 such another 나오면 뒤에 요 명사가 같은 거 나와야 된다 그랬지. similarly라는 단어는 언제 나온다 그랬어요? 요건 앞에 예시 나오고 예시 추가라 그랬고. 그러면 이거 좀 읽어보면 점점점 증가하는 걱정이잖아. 글로벌 기후, 세계 기후 변화에 대해서 걱정은 동기를 부여하지. 활동가들에게 조직하도록 뿐만 아니라 자, 뭐뭇에 반대하는 캠페인, 화석 연료 추출 소비에 반대하는 캠페인뿐만 아니라 새로운, 그러니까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지지하는 캠페인을 조직하도록 이끄는 거잖아. 그러면은 일단 이거 안 되지. 이거 당연히 안 되지. 예시, 이거 예시 아니잖아. 그럼 요거부터 출발인데, 그럼 좋다. C가 출발이니까 요거 이건 내가 좀 지웠어. 그럼 이 후반부에 딱 봐봐. 후반부에 보면 자, West Mill Wind Farm Cooperative 쭉 나오고 이거 inspired 그거 정말 좀 영감을 불어넣었어. 뒤에 보면 West Solar, Westmill Solar Cooperative 나오잖아. 여기 나오지. 그러면 CAB지. CAB 어딨노? 이 답이지. 이렇게 고르고 이거는 생활 영어 문제는 정말 해석을 잘해야 돼. 생활 영어는 문장만 해석을 해도 답이 나오는 게 있고 또는 관용적 표현을 모르면 답이 안 나오는 게 있어. 이 관용적 표현 이런 것들은 내가 내 카페에다 해놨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보는지 내가 알려줄게. 일단 Did you have a nice weekend? 주말 잘 보냈냐 했지. Yes, it was pretty good. 그래, 좋았어. 우리는 영화 보러 갔어. What did you see? 뭐 봤나? 이랬죠. 인터스텔라 봤다. It was really good. 정말 재밌었다 그랬지. 정말로? 한 다음에 뭐라고 질문하고 나서 The special effect, 특수 효과다. 그 특수 효과는 환상적이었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 영화에 대해서 뭐가 제일 좋았노? 이렇게 물었을 거 아이가. 그럼 What did you like the most about it? 여기 답이잖아. 다른 게 읽을 게 뭐 있나 봐봐. 저 What's your favorite movie? 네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는 뭐고? 이게 뭐야? 영화가 국제적으로 홍보됐냐? 이거 말도 안 되고. 그 영화가 비싸냐? 다 헛소리지. 답은 1번이지. 자, 12번 봐봐. 두 사람의 대화 중 가장 어색한 것은 어색한 거야. 자, I'm so nervous about this speech. 나는 이 연설에 대해서 너무 초조해. 내가 오늘 해야 할 연설이지. 자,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stay cool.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지한 침착함을 유지하는 거야. 당연한 거고. You know what? 있잖아. 뜻이야. 있잖아. 민수와 유진이가 이거 tie the knot. 매듭을 시도한다는 말은 결혼한다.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이거. 자, 결혼하려고 해. Good for them. 그들에게 잘 됐네. When are they getting married? 언제 그들이 결혼하는? 당연하지. 안, 자연스럽잖아. 자, 두 달간의 그 휴가가 vacation이 just passed like one week, 일주일처럼 지나갔어. A new semester, 새로운 학기가 is around the corner, 가까이 왔어 했지. That's the word, 내 말이 이러잖아. 내 말이 그 말이야. 내 말이 그랬지. 내 말이 하니까 vacation has dragged on for weeks. 휴가가 수주 동안 질질 끌고 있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답이지. 자, how do you say water in French? 불어로, 프랑스어로 물을 뭐라고 말하노 물으니까 It's right on the tip of my tongue. 내 혀 끝에서 논다. 하지만 기억이 안 난다. 당연하지. 답 3번이지. 자, 13번 봐봐. 일치 불일치. 이거는 반드시 요거 읽고 올라가고 읽고 올라가고 하는 거야. 이거 다 읽고 나서 이거 해석하는 게 아니고 남성들은 여성들의 대화 주제가 항상 사소한 것들이라고 생각해왔다. 쭉 읽어봐. Expert, 뭐, blah blah. They always talk about trivial things. 그들은 항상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적어도 남성들이 항상 생각하는 거야. 맞잖아. 맞지? 여성들의 대화 주제는 건강에서 스포츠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하다. 이쯤 보면 나온다. 여성들의 대화는 범위가 뭐뭐에서 뭐뭐까지 이르지. 건강에서 집, 그들의 집, 정치에서 패션까지, 영화에서 가족까지, 교육에서 관계, 대인관계 문제까지 하지만 스포츠는 거의 없어. 그러니까 이 답이지. 이것만 봐도 여자 스포츠 이야기 많이 안 하잖아.
답 나오지. 이런 것들 밑에 보면 나온다. 그럼 답 딱 나왔는데 더 읽을 필요 없잖아. 넘어가야지. 시험인데. 다음 글의 흐름상 적절하지 않은 문장은, 그러니까 요거는 전부 다 두괄식이니까 주인공 정해놓고 1번 답 고르면 안 돼. 2, 3, 4 중에 고르는 거야. 그러니까 주인공만 바뀌거나 속성 바뀌면 답이잖아. 그러면 자, there was no divide, 구분이 없다. 과학과 철학과 마법에는 15세기에 구분이 없었다. 세 가지 모두는 같은 주제에 포함되어 있었잖아. 자연 철학 이래 됐지? 그럼 자연 철학, 자연 철학. 자, central 자연 철학의 발달의 중심은 회복이지. recovery 뭐 회복이야? 고전적인 그 작가의 회복이야. 가장 중요한 것은 아리스토텔레스야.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인도주의 휴머니스트 인문주의자들은 빠르게 깨달았어. 인쇄기의 힘을 깨달은 거야. 그들의 지식을 전달하는. 갑자기 휴머니스트 인쇄기가 왜 나오냐고 이게. 2번 답이지. 3번하고 1번하고 연결해서 맞는가 봐야 돼. 자, 15세기 초기, 아까 15세기 있었잖아. 15세기 초기에 아리스토텔레스 나오네. 아리스토텔레스는 기초가 됐잖아. 모든 학문적인 추론에 철학과 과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 맞지? 그럼 2번 답이지. 자, 또 어법 또 나왔다. 또 어법 또 보자. 어법상 옳지 않은 거야. 옳지 않은 거야. 자, a fire도 화재고 그냥 fire도 화재야. 자, 그러니까 화재 되는 거야. 자, 지진 다음에 따라오는 화재는 자, 특별한 관심이 특별한 흥미를 끌었지. of interest는 interesting이잖아. interesting. of 형용, of 추상명사 형용사. 그 보험회사에 특히 흥미로웠다. 이거 단수지. 이거 단수. of 추상명사 통과. 자, word process는 간주됐지. 간주하는 게 아니라 간주되는 거니까 수동태 맞잖아. 뭐 한 것으로 be pp to 맨날 가르쳐 준 거. 궁극적인 도구로 타이피스트들에게 과거에 맞지. 과거니까 were 맞지. 통과. 수동태 통과. 수동태 통과. 시제 통과. 자, 3번. 수입의 요소는 충돌, 그러니까 cash, 미안, crash로 잘못했다. 현금 예상에 있어서의 수입의 요소는 이게 뭐냐고 이게 틀렸잖아. 이것도 동사, 이것도 동사고 변한다, 다양하다 할 때 be various라고 하든지 be varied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이거 통째로 그냥 vary 하나만 쓰든지 해야지. 이게 답이지. 이거 읽을 필요 없지. 이게 답인데. 만들어졌어. 세계에서 최초의 디지털 카메라가 만든 게 수동태 맞지? 자, 스티브 세스네에서 필요도 없고. 자, 15번은 답은 3번이지. 내가 설명하면서 안 풀었으면 이까지 5분밖에 안 걸렸겠다. 5분. 자, 16번 한번 보자. 이렇게 이어 동사 나온다 그랬지. 이거 외워야 돼. Speed up 봐봐. 속도를 높이다고. 이건 부담으로 작용한 부담을 가하다 무게니까. 이거는 뭐뭐를 초래하다고. 이거는 이것도 뭐를 초래하다지. 이거 두 개 같으니까 답 안 되겠지. Speed up은 뭐뭐를 높이는 거고. 봐봐.
Slowing이라 하면 둔화잖아. 둔화. 중국 경제의 둔화는 역사적으로 높은 성장 비율로부터 나오는 중국 경제의 둔화는 오랫동안 예상되었지. 예상되었지. 둔화가 성장을 어떻게 하겠냐? 둔화가 성장을 높이겠냐? 둔화가 성장에 부담을 주겠지. 그러니까 이게 답이지. 그러면 초래한다. 뭐뭇을 초래한다. 뭐뭇을 속도를 높인다. 같은 방향이잖아. 이것만 반대니까 이게 답이지. 자, 17번 또 보자. 자, 이거 지금 빈칸은 앞뒤에 실말이 있어. 앞뒤에. 기억해야 돼. 자, 이게 종속적 출발이야. As. 점점 더 많은 지도자들이 멀리, 그 리더들이 멀리서 일하지 또는 팀과 함께 일하지. 그리고 전국적으로 분산되어서 그리고 세계적으로 분산되어서 일을 해. 뭐뭐뿐만 아니라 컨설턴트나 프리랜서들뿐만 아니라 이 지도자들이 멀리 다 분산되어서 일을 해. 자, 일을 하기 때문에 당신은 그들에게 더 많은 빈칸을 줘야 되는 거야. 분산 떨어져서 일하니까. 봐봐, 이 뒤에 답이 나오지. 더 많은, 뭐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신뢰를 당신이 bestow 주면 줄수록 더 다른 사람들이 더욱더 당신을 믿어. 그러니까 여기서 신뢰를 주는 거하고 신뢰를 주려면 뭐 해야 돼? 일을 하게 하는 거야? 보상을 주는 거야? 제한하는 거야? 자율권을 주겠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믿으니까 혼자서 하라 하는 거지. 자율권이지. Autonomy. Auto가 스스로 자자 이게 법률의 자율권. 자, 요지 문제도 중심 내용 찾기니까 첫 문장 제일 중요해. 첫 문장, 끝 문장. 안 되면 두 번째 문장 봐봐. 유대교에서 우리는 주로 정의가 돼. 우리 행동에 의해서 정해야 돼. 행동이 진짜 제일 중요한 거예요. 행동, 행동. 자, 라고 이 사람이 말했어. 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 사람 이름 읽을 거 없고 그냥 랍비야, 랍비. 랍비. 자, 뭐 어떤 템플에서 사원에서 다 읽을 필요 없어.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한 게 행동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행동. 자, 당신은 그러니까 armchair, 팔걸이 의자에 앉아서 좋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거야. 자, 이러한 개념은 관련이 있는 거야. 유대교의 생각과 뭐 티쿰 올람 이거 모르잖아. 그것은 번역이 되지. 뭐뭐로서 자, 세상을 치료해라 라는 것으로서 번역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행동하는 거하고 세상을 치료하는 거잖아. 답은 1번이지. 우리는 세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잖아. 이거 봐봐. 커뮤니티는 사회는 피난처로서 기능해야 된다? 말도 안 되고, 우리는 개념화해야 된다. 선을 믿음으로서 이것도 안 되고, 템플 사원은 지역사회에 공헌해야 된다. 이거 틀리면 말이 안 되지, 그지? 이거 답 다 나오잖아. 행동은 이게 행동하는 거잖아. 행동하는 거. 그지? 자, 그 다음에 19번은 연결사잖아. 봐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조지. 더구나 게다가 추가는 같은 방향. 이거 대조지. 이건 반대 방향. 이거는 같은 방향. 앞뒤 문장이. 이것도 게다가 같은 방향. 이것도 같은 방향. 이건 반대 방향. 결론은 앞에 잔잔한 것들 이렇게 나오고 한마디로 상위 개념으로 바꾸는 게 결론이야. 그러면 요거 앞부분 읽어보면, 자, 이것은 tend to reduce anxiety, 걱정을 감소시키는 경향이 있대. 미래에 대해서 당신이 진지하게 soberly 진지하게 얼마나 나쁜지, 상황이 얼마나 나쁘게 갈 수 있는지 현실에서 진지하게 picture 생각을 할 때 당신은 보통 결론이 되는 거야. 당신이 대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나쁜 걸 생각할 때, 실제로 나쁘다고 생각할 때 좋은 일이 대처할 수 있는 거잖아. 나쁜 걸 나쁘다고 생각할 때. 자, 그들은 언급을 해. 상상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지. 당신이 관계를, 대인관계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소유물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상상할 때 당신은 현재 즐기지. 당신은 현재 즐기고, 미안해. 당신이 현재 즐기고 있는 이런 것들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상상하는 것은 ing 주어 증가시켜. 당신의 고마움을, 자, 그것들을 현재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개념에서 나쁜 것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상상하니까 당신의 고마움을 증가시키는 거잖아. 같은 방향이 맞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일단 아닌 거야. 이거는. 이건 아닌 거야. 둘 중에 하나야. 그러면 오른쪽 이거 보면 긍정적인 사고는 언제나 미래의 기대지. 미래에 현재의 즐거움을 무시하면서 미래에 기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항상 긍정적인 사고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만 하면 안 되고 나쁜 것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반대잖아. 그러니까 이 답이고, 같은 얘는 요 앞 문장에 대한 예시는 절대 아니지. 예시는 같은 방향이야. 같은 방향. 그러니까 답은 3번이지. 3번. 자, 만약에 이거 봐봐. and는 주어진 문장 나오면 전부 다 쪼는데 쫄 필요가 없어. 이게 and가 나왔잖아. and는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고 일을 하는 것은 제공하지. 재정적인 안정 그 이상을 제공하겠지. 그럼 앞에 재정적인 안정 비슷한 말이 나오겠지. 봐. 왜 일에 workaholics, 일에 찌든 사람들이 즐기나? 그들의 일을 그토록 많이 즐기는 거 질문했지. 대체로 뭐 때문이다? 일은 제공한다. 더 많은 중요한 이점을 제공한대. 자, 그러면 하위 내용이 나오겠지. 이점들이 뭐냐? 그것은 사람들에게 제공하다 목적어 with, 자, 월급을 제공해. 그럼 이거 재정적인 거잖아. 재정적인 거. 그리고 생계를 벌어가는 방법을 제공하는 거야. 2번 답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뒤에 읽어보자. 그것은 제공해. 사람들에게 뭘 제공하나? Provide A with B니까 A에게 B를 제공하는 거잖아. 자신감을 제공하는 거야. 이 자신감은 재정적인 안정감은 아니잖아. 자, 이 뒤에 거는 그 자신감, 재정적인 안정감 그 이상이 자신감이잖아. 그들은 만족감을 가지고 그들은 도전적인 일을 만들어내. 그리고 말할 수 있어. 내가 그것을 했어. 이게 자신감에 대한 하위 내용이고. 자, 심리학자들은 주장한다. 일이 또한 그들에게 어떤 정체성. 이거는 당연히 요 주어진 문장에서 계속 연결돼 내려오는 거지. 그러면 3번 앞에 있는 내용이나 4번 앞에 있는 내용이 돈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잖아. 그럼 돈에 관련된 내용은 1번에 있는 내용이니까 재정적인 안정감 그 이상을 제공한다라는 2번이 답이고, 재정적인 안정감 그 이상에 대한 하위 내용들은 자신감이고, 그러니까 답은 2번이지. 다 풀었지. 그러니까 설명하면서 풀어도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 꼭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 문제를 이렇게 봤을 때 딱 풀다가 진짜 잘 안 된다 싶으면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지. 거기 머물러 있으면 절대로 안 되고. 자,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뭔가 하면 이거야. 자, 이 지방직 서울직 시험 특징이 뭔가 하면 봐, 어휘가 밑줄형하고 빈칸형이 있는데 네 다섯 문장 정도 출제돼. 그러니까 단어만 나오는 게 아니라 구동사, 이 이어동사지, 이어동사. 두 단어가 두 개씩 되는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있지? call for, weigh on, touch off 이런 것들 외워야 돼. 주구장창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어법도 밑줄형 있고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는 거, 틀린 거, 옳은 거, 틀린 거 고치는 거 있는데 태하고 수일치는 한 번도 출제 안 된 적이 없어. 근데 작년에 관계사, 분사, 가정법 이 진짜 엄청 중요한 거잖아. 작년에 안 나왔지. 올해 나온다 이거. 이거 반드시 챙겨야 되고, 생활 영어는 관용 표현, 그러니까 해석만 해도 되는 게 있고 관용 표현도 있으니까 관용 표현 외워야 돼. 아까 tying the knot 매듭을 시도하다가 결혼하단 말 모르잖아. 그러니까 알아, 이거 외워야 돼. 그 독해는 일치, 불일치, 주제, 제목, 요지, 순서, 문장 삽입, 무관한 문장, 빈칸 이건 반드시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걸 당연히 챙겨야 되고, 시험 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 봐봐. 어휘는 시험 날까지 계속 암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충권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충권 채널에 가서 한영비 mp3 이거 활용하면 돼. 계속 듣기만 해도, 눈으로 보고 듣기만 계속 해도 생각나. 시험장에서. 왜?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 좋겠지만 이게 사실상 불가능하잖아, 이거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잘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난 분사가 좀 약해. 나는 관계대명사가 좀 약해. 뭐 이렇게 잘 틀리는 거 있잖아. 그거를 찾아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 그걸 찾아서 꼭 해야 돼. 틀린 거 또 틀린단 말이야. 그럼 생활 영어는 관용 표현은 시험 전날까지 계속 암기해야 되고, 이거 어디서 암기해야 돼? 이충권 네이버 카페 idiom 게시판에 있어. 그것만 해도 돼. 그리고 독해는 실전 감각을 극대화하려면 풀었던 문제를 또 푸는 게 훨씬 더 나아. 그리고 어떻게 정답이 나왔는지를 알아. 근거를 꼭 챙겨야 돼. 시험장에서 그게 자동적으로 떠오르니까. 그리고 과목당 시간 배분 이거 잘해야 돼. 모르는 문제 과감히 가야 되고. 내가 그랬잖아. 작년에 국어 3번 같은 게 문제가 틀린 문제인데 학생이 거의 멘붕 와가지고 작살 났잖아. 그러니까 영어도 그렇고 다른 과목도 그렇고 저 탱판 모르는 거 헷갈리는 문제 그런 것들에 시간 낭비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만이 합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토요일날 시험 치고 나서 바로 내가 토요일날 해설 해서 올릴 테니까.